안녕하세요, 번슈입니다. 오늘도 김애란 작가님의 소설집인 비행운을 읽었습니다. 오늘은 물속 골리앗을 읽었는데 제가 이걸 읽을 때 당시에 비가 되게 많이 왔었어요. 근데 약속을 가는 길에 비 오는 버스 안에서 읽었는데 정말 몰입감이 의도치 않게 엄청 높아졌습니다. 소설 제목에서부터 물속 골리앗이잖아요. 홍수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버스 안이 정말 습하고 밖에 비가 진짜 많이 오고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 너무 몰입감 있게 읽은 에피소드였습니다. 책을 읽는데 혼자 남은 주인공의 쓸쓸함과 외로움 그리고 불안함이 엄청 제 것인 것처럼, 만약 제가 주인공이었다면 저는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집 안에서 죽음을 맞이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은 필사한 구절은 딱히 없고, 그리고 책 읽는 것도 영상에 담지 못해서 그냥 오늘 하루 동안 찍었던 사진들로 영상을 만들어 왔습니다. 홍수가 일어나서 주인공이 어떻게 되는지, 그리고 주인공은 어떤 행동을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오늘 비행운에서 물속 골리앗 에피소드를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럼 매일 하루 독서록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